안녕하세요. 신창환 팀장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2년 1월 1일 첫 번째 날에 저는 당직 근무로 지금 전시장 출근을 해 있는 상태인데, 아무래도 오늘 같은 날은 고객님들이 전시장에 많이 안 오셔서 오전 시간대 잠깐 짬나는 시간을 활용해서 저희 차량을 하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 뒤에 보이는 BMW X 시리즈의 플래그십 모델인 X7 40i Design Pure Excellence 모델입니다. 블랙 사파이어 컬러가 적용된 차량이고요. X7은 아무래도 전시차를 좀 보유하고 있는 곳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저희 전시장 같은 이제 거점, 각 지역별 이제 메인 전시장으로 오시면 전시차뿐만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승 차량도 이렇게 좀 시승을 해보실 수가 있는 그런 기회가 좀 있습니다. 우선은 제가 차량 상태가 좀 깨끗하진 않은데 그래도 한번 간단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간단하게 보여드릴 X7 xDrive 40i DPE 차량입니다. DPE는 이제 Design Pure Excellence의 이제 줄임말로 저희가 편하게 부르는 말로 이제 DPE라고 하는 거고요. 사실 이 DPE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M 스포츠 패키지 모델과의 가장 큰 차이점이 디자인으로 이제 보시면 되는데, 좀 더 이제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한 그런 스타일을 추구하는 M 패키지랑은 다르게 DPE 같은 경우는 X7의 이제 플래그십에 맞는 본연의 그런 컨셉에 걸맞는 조금 더 고급스럽고 럭셔리한 그런 컨셉을 강조한 디자인이 적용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범퍼 하단부 디자인도 깔끔하게 수평적으로 지금 디자인이 되어 있고, 크롬 라인이 굉장히 좀 차량을 좀 화려해 보이게 이렇게 좀 강조를 하고 있죠. 크롬 가니쉬가 굉장히 이쁩니다. 휠 디자인 자체도 스포티한 M 스포츠 패키지 대비해서 굉장히 좀 살이 많이 뻗어 있는 멀티스포크 스타일의 휠이 지금 적용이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사이즈는 M 패키지랑 동일합니다. 동일하고요. 후면 범퍼 같은 경우도 수평 디자인으로 그냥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X7 같은 경우에 워낙에 이제 또 사진도 많고 영상도 많다 보니까 이런 외관 디자인보다는 직접 이렇게 제가 앉아보고 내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시승 차량은 블랙 사파이어 외장 컬러에 실내 내장 시트 컬러도 all black으로 마감이 된 차량입니다. 일단은 실내 가죽 시트는 다 이제 메리노 가죽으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이런 도어 트림도 보시면 이런 상단 이런 부분 다 가죽 마감이에요. 아무래도 차량 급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이런 디테일 차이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고, 스피커는 이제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M 패키지 대비 좀 가장 큰 차이점 중에 하나가 실내에서는 이제 바로 이 핸들 디자인인데, 사실 핸들은 디자인 호불호가 좀 있기는 하지만 기능상으로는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너무 흔한 M 패키지, 요즘에는 M 패키지가 더 흔하죠. M 패키지보다는 단정한 느낌의 이런 DPE 모델의 디자인이 이 X7 차량하고는 조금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BMW만의 전매 특허인 스와브로스키에서 납품받는 크리스탈 기어 노브, 저희 X 시리즈를 이제 상징하는 그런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대시보드 상단 당연히 다 가죽 마감 처리되어 있고 우드 트림이 적용되어 있는데 약간 다크 그레이 느낌의 우드 트림이 적용돼서 촌스럽지 않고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이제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뭐 이런 디자인을 보고 있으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뭐 벤츠처럼 아주 레이아웃 자체가 화려하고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고급스럽고 이런 그 북유럽 가구를 좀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제 개인적인 느낌이고요. 아무래도 이 X7을 구매하시는 고객님들이 가장 크게 고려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2열 좌석이겠죠. 아무래도 패밀리카로 고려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2열 시트를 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일단 지금 보시는 모델은 6인승 모델이고요. 6인승 모델은 7인승 모델과 다르게 중앙 센터 부분이 이렇게 비어 있죠. 독립 시트로 이제 되어 있는 건데, 독립 시트의 장점은 이제 어린 자녀분들 말고 이제 성인이 만약에 이제 탑승을 해서 간다고 하면 보통 이제 저희 뭐 쩍벌남이라고 하잖아요. <laughs> 이제 편하게 갈라 그러면 다리를 이제 양쪽으로 이제 벌리고 앉는 경우가 많은데, 이 독립 시트 같은 경우에는 요 중앙 부분에 시트가 없다 보니까 다리를 벌리거나 아니면 모으거나 어떤 자세를 취해도 사실 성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편안한 시트예요. 독립 시트가 7인승 연결되어 있는 그런 7인승 차량보다는. 그런데 이게 또 장단점이 있는 게, 자녀분들이 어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또 부모님이 어머님이 뒷좌석에 같이 타가지고 아이를 케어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다른 것보다 이제 저희 X7 6인승 차량이 컵홀더가 중앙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요거는 사실 저희 차량이긴 하지만 저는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컵홀더를 왜 여기다가 밑에다가 만들어 놨는지, 요 위쪽에다가 놔주든지 아니면 뭐 도어 트림에다가 놔주든지 하면 정말 좋았을 텐데, 여기에다가 음료수를 넣으면은 발 움직이다가 찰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자녀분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건드리고 이제 기스도 나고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부분은 조금 저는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어쨌든 각설하고, 그래서 6인승 모델 같은 경우는 뭐 이런 이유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자녀분들이 뭐 한 중고등학교 이상, 중고등학생 이상 조금 어느 정도 좀 크신 분들, 그리고 아이가 아직 어리신 분들, 뭐 초등학생 미만 뭐 이런 경우에는 7인승 모델이 조금 더 잘 매칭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지금 버튼이 지금 4개가 있죠. 보시면 전동으로 선 블라인드가 지금 다 들어가 있고, 여기서 운전석 부분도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루프 커버도 뒷좌석에서 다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3열 커버까지 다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운전석 쪽 도어에서도 마찬가지로 다 동일하게 컨트롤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아무래도 플래그십 차량이다 보니까 뭐 이런 사소한 좀 디테일에 좀 더 신경을 쓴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 상태에서 3열에 누군가 탑승을 해야 된다, 그래서 시트를 앞으로 밀어줘야 된다 그러면 이 버튼으로 하는 게 아니라 위쪽에 있는 이 레버를 살짝 당겨주시면 돼요. 당기면 전동으로 이동을 하죠. 속도는 뭐 그렇게 빠르지는 않아서 좀 답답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좀 여기 보시면 약간의 이런 공간이 이제 발생을 했죠. 이 틈으로 들어가서 이 3열 시트에 앉으면 됩니다. 보시면 지금 2열 시트가 딱 적정 수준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는데 3열 시트 legroom 공간이 한 요 정도 나와요. 지금 사실 제가 탑승하더라도 일단 앉을 수는 있는 정도의 공간인데, 사실 성인 남성이 탑승을 한다 그러면 장시간 이동하기엔 당연히 좀 불편하겠죠. 사실 3열 시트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구색을 맞추는 용도로 이제 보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어린, 연령대가 어린 이제 어린이 분들이 타시기에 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은 3열 시트도 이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3열 시트 전용 컵홀더랑 썬루프, 뭐 그리고 여 위에 보시면 공조기 컨트롤러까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뭐 비록 많이 사용은 안 하겠지만 뭐 있을 거는 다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뒤로. 그리고 자, 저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역광이 너무 심해가지고 잘 안 보이네요. 자리를 한번 이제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편하게 운전석 세팅을 한번 해보고, 이 정도. 제가 키가 174cm에 몸무게가 85kg이라 좀 덩치가 있는 편인데, 지금 제가 운전하기에 지금 딱 편한 자세거든요. 제가 원래 시트를 딱 앞으로 밀착하지 않고 뒤로 좀 밀고 타는 스타일이어서 일반 5 시리즈 세단 같은 경우는 제가 앉으면 뒷자리가 굉장히 좁아지는데 X7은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이 기본 세팅 되어 있는 상태로 앉으면 전혀 공간 부족하진 않아요. 뭐 legroom도 굉장히 뭐 주먹 2개 정도 좀 안 들어갈 만큼 여유가 있고, 헤드룸도 굉장히 높고 여유가 있는데, 사실 이 상태로 가면 그렇게 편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 시트를 됐습니다. 일단은 뒤로 완전히 밀고 등받이도 지금 reclining도 뒤쪽으로 완전히 지금 젖힌 상태인데 굉장히 편합니다. 지금 굉장히 편하고요. 거의 이 정도면 누워서 가는, 더 눕혀지네요. 이 정도면 거의 누워서 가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예전에 제가 여행 갈 때 이제 그 카니발 7인승 모델을 렌트를 많이 했었는데, 그 카니발 2열 시트에 앉아서 갈 때 그 약간 누워서 가는 딱 그 느낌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누워서 딱 자연스럽게 이제 얼굴 각도가 이 천장에 있는 선루프를 향하게 되는데 개방감도 좀 굉장히 좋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다리를 벌리고 앉아도 중앙 부분에 이제 걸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정말 굉장히 지금 편합니다. 한 5시간 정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녀분들이 중고등학생 이상이면 6인승 모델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트렁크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X7은 저희 X5처럼 트렁크 테일게이트가 상단, 하단이 이렇게 독립되어서 이렇게 열리는 방식이에요. 하단도 전동 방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는 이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에어 서스펜션이 작동해서 이 트렁크 적재 높이가 한 40mm 정도 내려갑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하단 테일게이트가 이런 식으로 열리는 이 타입이, 이런 차량을 이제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행 가거나 캠핑 가거나 이럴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짐을 적재하기도 훨씬 편할 뿐더러 뭐 여기 걸터 앉아서 이렇게 바닷가 쪽으로 이제 주차를 한 다음에 뭐 경치 보면서 커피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이제 즐길 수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하단 테일게이트 같은 경우는 최대 하중 250kg까지 견딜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무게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지금 트렁크 보시면 3열 시트가 이제 펴져 있는 상태인데도 그래도 뭐 꽤나 뭐 캐디백 하나 정도 넣을 수 있는 공간 정도는 지금 이제 넓이가 이제 확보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3열 시트를 만약에 접고 싶다, 그럼 모든 거는 이제 버튼식으로 이렇게 작동을 하시면 됩니다. 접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정말 6인승 모델과 7인승 모델의 가장 큰 차이점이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6인승 모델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독립시트다 보니까 이 가운데 센터 부분이 이렇게 비어 있어요. 그래서 뭐 평상시에 트렁크에다가 뭐 자잘자잘한 그런 잡동사니 같은 거 많이 넣어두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급브레이크를 밟거나 하면 이 가운데 부분으로 짐들이 떨어질 가능성이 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게 7인승 모델이라면 일반적인 다른 SUV들 차량처럼 이 가운데 부분이 2열 시트의 뒷부분이 완전히 이제 막혀 있는 그런 구조가 이제 되는 거고요. 그거를 제외한 일반 트렁크 공간으로 봤을 때는 뭐 전혀 뭐 부족하지 않은 그런 넓이를 갖고 있고, 다른 거는 다 좋은데 뭐 요 전방 하단에 요 제가 컵홀더 마음에 안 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 하나랑 또 약간 좀 제가 우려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요 트렁크 양 옆에 이렇게 너무 고급스럽게 마감이 돼 있는 거는 정말 좋은데, 이런 팔걸이 부분까지 다 가죽 마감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 3열 시트 탑승하는 고객님을 위해서 다 이런 식으로 가죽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 짐을 그냥 막 편하게 그냥 때려 박는 그런 식으로 했다가는 데미지가 이제 좀 생길 그런 걱정이 있어서 요거는 조금 뭐 좋기도 한데 또 단점도 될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닫을 때는 버튼 하나로 상단 하단이 동시에 닫히게 되고요. 엔진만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X7 40i의 이제 엔진룸인데요. 사실 이 G바디로 넘어오면서 X5랑 X6, X7 요 차량들은 X3도 포함인데 엔진의 위치가 이 본네트 높이에 비해서 딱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좀 아래쪽으로 내려가 있어요. 자동차에서 제일 무거운 부품이 뭐죠? 엔진이죠. 제일 무거운 엔진을 어떻게 해서든 위치를 좀 더 낮게 함으로써 차량의 무게중심을 좀 최대한 낮추고, 그리고 이 엔진의 그 위치 또한 옆에서 보시면 요 앞바퀴 BMW 마크 요 차축과 정확하게 좀 동일하게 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진룸 가운데서 봐도 딱 정중앙에 위치를 하고 있죠. 이게 사실 BMW의 정말 약간 좀 변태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정말 어떤 차를 만들어도 이 무게 밸런스와 이 무게중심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포기할 수 없다는 BMW의 DNA가 이 X7에도 잘 녹아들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포츠카도 아닌데 이런 스트럿 바 4개씩 붙여놓은 거 보십시오. 동급 모델에서 이런 차량이 있을까요? 정말 이거는 BMW만의 그런 어떤 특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엔진 이렇게 해놓으면은 사실 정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정비성은 떨어지거든요. 고개 숙이고 이렇게 팔을 뻗어서 엔진을 정비를 해야 되다 보니까 뭐 어찌됐든 소비자 입장에서는 뭐 굉장히 좋은 장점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X7 40i 차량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고요. 현재 22년식으로 이제 연식 체인지가 되고, 최근에 이제 다들 아시겠지만 반도체 수급 이슈로 인해서 사실 뭐 입항 물량이 정말 가뭄에 콩나듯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약을 하시면 보통 몇 개월씩 이제 대기를 하시는 게 이제는 일상이 지금 되어버렸는데, 아무래도 그렇다 보니까 그 프로모션 같은 부분이 그렇게 뭐 아주 좋다라고는 할 수는 없는 상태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X7 같은 경우는 정말 없어서 못 파는 차량입니다. 왜냐하면 차가 좋으면 뭐 프로모션이 많든 적든 또 필요하신 분들은 또 고민 없이 또 차를 가져가시고 계시거든요. 근데 어찌됐든 뭐 주어진 여건상에서는 제가 가장 좋은 조건으로 또 출고를 해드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뭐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X7 차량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살펴봤는데, 제가 뭐 이렇게 대본을 가지고 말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말을 하고 싶었는데 중간에 까먹고 좀 빼먹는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 좀 부족했던 부분은 저한테 직접 연락 주셔서 물어봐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